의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러시아를 떠나고 새로운 나라인 몽골로 들어가는 날입니다. 아, 정들었던 러시아를 떠나야 한다니 너무너무 슬프구나. <laughs> 울란우데에서 몽골 국경까지는 약 250km 정도 되고요. 또 국경을 넘는데도 울란바토르까지 몇백 킬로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헌터커브로는 한 번에 못 가는 길이라 1박 2일로 느긋하게 가볼 생각입니다. 러시아에서 마지막 아침 먹으러 가볼까요? 슐렌 один, кофе один, завтрак один. 최고의 아침. 자, 그럼 러시아 몽골 국경으로 출발! 자, 국경마을 캬흐타에 도착했습니다. 캬흐타를 쭉 바라볼 수 있는 전망대고요. 캬흐타의 전경, 저는 의경 나왔고, 와, 근데 여기까지 오는 길에 도로 상태가 안 좋은 데도 많고 덥고 벌레 많고 바람 많이 불고 그랬는데, 제가 처음에 시베리아를 달릴 때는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고통스러웠거든요. 근데 이제 적응해버려가지고 아무렇지도 않게 돼버렸다. 마치 훈련소 같은 거죠. 훈련소 처음 가가지고 첫째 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와, 이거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는데 일주일만 지나도 동기들이랑 친해져가지고 꿀잼 훈련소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도로 위에서 폭풍이를 타는 것 자체가 이제 생활의 일부분이 돼버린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국경지대다 보니까 러시아 와서 처음으로 검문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출력이 낮아도 장점은 있는 게, 이딴 거 타고 국경 넘어서 몽골로 간다 그러니까 러시아 군인들이 너무 신기하게 쳐다봐주고 뭔가 좀 더 잘 챙겨주려고 그러더라고요. 이것저것 물어보고. 그래서 제가 지금 갈 러시아 몽골 국경이 몇 시까지 여는지 물어보니까 아니 24시간 연중 무휴라는데요. 아, 나 챗GPT한테 물어봤을 때 몽골 나담 축제 기간이라서 안 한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축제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 들어가는 건데, 아이 챗GPT 돌대가리 같은 놈. 는 농담입니다. 나중에 AI가 지배하는 세상이 왔을 때 내가 지금 챗GPT 욕한 거 이거 걸려가지고 나 무슨 굴라그 수용소 같은 데 가는 거 알겠지? 제 생애 첫 육로 국경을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몽골 무사히 입국 완료했습니다. 이야, 여기가 몽골이구나. 대한민국에서 가까운데 몽골 제가 진짜 태어나서 처음 와보거든요. 왜냐면 몽골 와야지 와야지 했는데 몽골 뭔가 이미지가 가이드 끼고 여행 안 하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인싸들 푸르공 타고 떼끌빼이로 몰리 가가지고 게르에서 자고 막 불 피워놓고 서로 막 꽁냥꽁냥 하는 거, 어우 그런 바이브가 싫어가지고 계속 안 오고 있었는데, 근데 폭풍이 타고 오면 또 얘기가 다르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러시아 출국하고 몽골 입국하는 데까지는 1시간 40분이 걸렸고요. 제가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국경에 있는 막 이민자들도 많고, 그 다음에 부패한 공무원 뽀찌로 막 100달러씩 찔러줘야 통과시켜주고, 줄 엄청나게 길게 서가지고 국경 근처에서 막 텐트 치고 캠핑하고 기다리고 그런 거 생각해가지고 옷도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는데 너무 그냥 사무적으로 잘 끝났고요. 그리고 육로 국경에 대한 약간의 로망이 있었는데 여러분 비행기 타고 가는 게 짱입니다. 이거 지금 다 풀어가지고 검사 다 하고, 몽골 들어올 때도 이거 싹 다 풀어가지고 검사 다 하고 체력 다 썼어. 근데 몽골로 넘어오자마자 느낀 건데 러시아 사람들이 절대 불친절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뭔가 딱딱하고 사무적이고 얼굴이 좀 굳어 있잖아. 아, 근데 몽골 들어와서 이 몽골 공무원분들 만났는데 이 밝은 미소, 외국인이라서 뭐든지 도와주려는 그 마인드, 러시아 여행하면서 잊고 있었던 미소와 친절이 다시 한번 되살아나는. 그리고 여기서 울란바토르까지 한 번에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좀 멀더라고요. 근데 좀 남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다르항이라고, 여기서 한 122km만 달리면, 러시아 여행에서 거리 감각이 마탱이가 같네요. 120km만 달리면 된대. 근데 실제로 러시아에서 122km면은 옆 동네라고 할 수도 없는 수준이고, 어쨌든 몽골의 첫 도시 다르항까지 시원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몽골 처음 온 기념으로 사진 좀 많이 찍으려고 그랬는데 날씨가 별로 안 좋아. 공기가 살짝 탁해요. 만약에 한국에서 이 날씨였으면은 와, 오늘 날씨가 너무 맑은데요 하면서 카메라 셔터 진짜 많이 눌렀을 텐데, 이제 이 정도는 맑은 날씨도 아닙니다. 이제 안 쳐줘. 이거 유료 도로인가? 몽골 돈 없는데 큰일 났네 이거. 카드 되겠지? 이제 러시아 아니잖아요. 카드 될 거야 분명. Can I use Visa card?
요요요요요.
오토바이는 공짜인가? 뭐 일단 감사합니다. 지금 다르항 도착해서 숙소 찾아보는 중인데 띠용? 아고다가 된다? 국제 호텔 예약 어플이 되는 도시가 있다? 러시아에 있다 보니까 뭔가 이세계 전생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니 근데 왜 숙소가 두 개밖에 없어? 내 심리적 마지노선인 5만원을 둘 다 넘잖아. 어쩔 수 없이 러시아에서 고생했으니까 7만원짜리 오늘 후렉스 한번 합시다. 제가 살다 살다 아고다로 호텔이 예약되는 거에 감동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하이바를 계속 쓰고 있어가지고 머리가 마오쩌둥 컷이 된 것 같은데요. 굉장히 참새를 많이 때려잡고 싶은 머리네. 이거 맞나? <laughs> GS25 얼마만에 먹는 김밥이냐. 와, 진짜 눈물 날 것 같다 이거. 오토바이 안 타고 왔어도 소주 한 잔 때리는 건데. 아, Thank you. 비자 카드를 쓸 수 있는 나라가 있다니. 너무 그리웠다 진짜.
와, 근데 몽골 입국한 지 반나절 만에 러시아 생각조차 안 나는데요. 러시아야 미안해. 이즈비니체도 이제 까먹을 거야. 호텔 가려고 내비 켰는데 구글 지도가 되는 나라가 있다니. 뿌슝 빠슝 정말 대단해. 진짜 미치고 환장하겠네. 8만원짜리 숙소에 왜 엘리베이터가 없어? 1층부터 3층까지. 아, 이거 다 들고 왔습니다. 내 미치겠다 진짜. 저 진짜 울란바토르 가서 폭풍에 탑박스 달기 전까지 아무데도 안 움직일 겁니다 진짜. 한 달이 걸리든 두 달이 걸리든 울란바토르 지방여행 갈 거야. 탑박스 달고 왔어야 됐다. 방은 뭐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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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섭한 게 이게 이 호텔에서 제일 싼 방이거든요. 그래서 방이 구석탱이에 있다 보니까 와이파이 신호가 안 잡혀. <laughs> 아, 진짜 너무 서럽다 진짜. <laughs> 그래서 8만원짜리 호텔인데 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오늘 영상 한 편 마무리하고 업로드 했어야 되는데 영상 업로드가 늦어지는 게 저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여기 다랑에 있는 호텔 때문이다. 저는 죄 없습니다. 저는 다 만들어놨어요. 오늘 술 안 마실라 그랬는데 어차피 영상 편집도 못하고 업로드도 못하고 후렉스 한 김에 스낵바 하나 후렉스 합시다. 이렇게 좀 호강하는 날도 있어야지. 근데 저한테 있어서 제일 큰 호강은 와이파이 빠른 건데 너무하구나. 너무해. 아침에 보니까 숙소가 이쁘긴 하네요. 문제는 제 방이 와이파이 신호도 안 닿고 엘리베이터도 없는 구석탱이라는 게 문제지. 어제 밤에는 정신이 없어서 몰랐는데 보물상자 같은 것도 있습니다. 가이몬 형님이 여기 낑길 것처럼 생겼어. VPN을 안 써도 유튜브가 재생이 되는 나라가 있다? 뿌슝 빠슝. 몽골은 정말 놀랍구나. VPN을 안 켜도 인스타그램이 된다? 근데 인스타그램 탐색창은 전부 다 살색이라 가지고 아, 이건 모자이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취향 공개 안 돼.
Pink.
아, Баярлалаа.
Okay, thank you so much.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laughs> Bye bye.
Баярлалаа.
Where are you from?
US.
US. Oh, nice.
Australia.
Australia.
Yeah, or England.
England.
England, Australia. Oh, it stopped. Why did it stop? Oh, it's gone to.
ATM에서 바로 환전을 할 수 있는 나라가 있다니 정말 대단해. 징기스칸 형님 반갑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진짜로. 뭐지 저거, 나 저런 광고 찍은 적이 없는데. 나 광고비 받은 적이 없는데 저기 광고판에 왜 제가 광고를 하고 있죠? 몽골 기름값은 2670 투그릭, 한국보다 많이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얼마인지 몰라요. 저도 아직 화폐 감각이 없어서.
몽골은 직원분이 기름을 넣어주시는구나. 이것도 너무 좋다. 러시아는 진짜 기름 넣는 게 진짜 불편하거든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아예 아직 점심시간도 아닌데 손님 있는 거 보세요. 한식의 위험이다. 마실 걸 시켰는데 빨대를 같이 주네요. 아, 상남자가 빨대 쓰게 돼 있나? 이건 또 굉장히 쓸데없는 여담이긴 한데, 빨대로 액체를 빨아들이는 게 우리가 요 입속에 기압을 작게 만들어가지고 기압 차이로 액체를 빨아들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론적으로 만들 수 있는 빨대의 최대 길이는 약 10m 정도밖에 안 됩니다. 밑반찬 라인업 화려한 거 보소. 부대찌개 맛있겠다. 부대찌개는 약간의 독자적 해석이 들어갔네요. 근데 그 독자적 해석이 한국식 부대찌개에서 매운맛을 살짝 줄이는 형태로 발현이 돼가지고, 아, 맵찔인 저한테는 너무 좋은데요. 오히려 한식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이게 한식이구나 생각해보니까. 큰일 났습니다. 점점 러시아를 여행한 기억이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내가 무슨 나라를 다녀왔던가? 오늘 오토바이 타는 것만 있으면 소주 한 병 깠다. 어이, 맛지기네. 밥 맛있게 먹었고 이제 울란바토르로 이동해 볼 건데요. 울란바토르까지는 223km밖에 안 돼가지고 러시아 갔다 왔더만 마태가 갔어. 223km 나 돼가지고. 근데 223km면 별로 안 먼 것 같은데 이제. <laughs> 그리고 오늘 날씨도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사진 찍으면서 느긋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호텔 도착해놓고 한참 찾았습니다. 자꾸 호텔 표지판이 안 보이고 이거밖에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호텔 간판이 어딨냐면 저기 있어. 이걸 어떻게 봐. <laughs> 아니, 좀 크게 적어놓던가. 심지어 이 입구에도 호텔이라는 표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손님 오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 숙소는 제발 엘리베이터가 있기를 기도합시다. 오늘도 이거 다 들고 올라가야 된다면 나 못한다 진짜. 그냥 몽골 치안 믿고 여기 놔둘래요 그냥. I like to check in. Is there an elevator? No elevator. 방키를 받았습니다. 과연 제 방은 몇 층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4층. <laughs> 울란바토르 치안 괜찮지 않나? 이걸 누가 가져가겠습니까? 이거 오토바이 탈 때밖에 안 쓰는 건데 이거. 이 가방 안에는 별로 중요한 것도 없거든요.
4층까지 이걸 어떻게 옮기나 라고 하는 찰나 리셉션 분들이 제가 짐 옮기는 거 보고 불쌍했는지 2층으로 바꿔주셨어요. 오늘 근력 운동 좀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방이네요. 뭐야, 방 왜 이렇게 커? 이 정도 사이즈까지 필요 없는데 이 몽골 클래스인가 이거? 일단 짐 다 집어넣고 샤워하고 뵙겠습니다. 오토바이 타는 거보다 짐 옮기는 게 더 힘들어. 샤워하고 나왔습니다. 샤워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예약한 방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아니거든요. 제일 싼 방이거든요. 1박에 5만원짜리. 아니 근데 진짜로 짐 옮기는 게 너무 불쌍해 보여가지고 공짜로 큰 방으로 바꿔주신 것 같아요. 심지어 3박이나 예약했거든요. 나 이거 몽골이란 나라를 안 좋아할 수가 없네. 방은 약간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일본 소도시 가면 굉장히 오래된 모텔방? 그거보다 조금 더 낡은 느낌. 근데 저한테는 전혀 상관없는 게 여기 와이파이 인터넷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진짜 뻥 안 치고 한국보다 빠른 것 같아. 러시아에서 맨날 유튜브 4080p로 보다가 오랜만에 4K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배가 고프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아이. 와, 사람 너무 많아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1층 꽉 차가지고. 자, 들어가자. 막걸리가 있네. 아, 이걸 돈 주고 사 먹는 건 좀 아무리 한류 열풍이지만 오랜만이구만. 제가 대학교 시절에 서울 올라가서 사는데 사실 뭐 형편이 그렇게 썩 좋지 않으니까 밥 같은 밥을 먹고 다니지 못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더 문제가 뭐냐면 20대 초반에 다들 막 여자 만나고 하하호호 하면서 놀 때 제 입으로 말하면 뭔가 좀 남사스럽긴 한데 제가 이 와우라는 세계에서 와우 갤러리라는 곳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어가지고 지금 제 나이였던 30대 직장인 형들이 저를 계속 불러내가지고 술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그랬었거든요. 부산에서 올라온 촌뜨기 20대 초반 대학생이 그 직장인 형님들이 사주는 밥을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근데 저도 이제 나이를 먹고 직장인이 되고 그때 형님들이 사주던 음식들을 제 돈으로 사 먹을 수 있게 됐는데 그런 음식들을 아무리 내 돈으로 사 먹어도 그때 그 맛이 안 난다. 그래서 결국 말하고 싶은 건 뭐다? 행복은 역치 컨트롤이 중요한 것 같다. 저도 예전에는 막 돈 많이 벌고 흥청망청 놀고 그러면은 정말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제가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우리 인생에는 절제와 인내 그리고 나를 성장시키는 적당한 고통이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근데 또 너무 강한 고통은 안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그냥 무너지더라고. 근데 제가 이런 말을 지인들한테 하면은 아, 그건 네가 아직 돈을 많이 못 벌어봐서 그렇다 그런 얘기를 하시던데, 어쨌든 <laughs> 다시 국밥 얘기로 돌아와서 제가 지금 울란바토르에서 먹고 있는 순대국밥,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 내놓으라는 국밥집이랑 1대1로 붙으면 무조건 집니다. 막걸리도 살균 막걸리야. 유통기한 때문에 어쩔 수 없겠죠. 근데 러시아 시베리아에서 그 고생하고 맛없는 음식만 먹다가 한 달 만에 먹는 국밥, 이거는 그냥 천상의 맛이죠. 저한테는 사실상 몽골의 울란바토르가 전라도, 부산 다 제끼고 전 세계에서 한식이 가장 맛있는 도시가 되는 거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자면 우리 인생의 행복은 절제와 인내 그리고 적당한 고통을 걸음으로 해서 피어나는 게 아닐까. 그런 또 쓸데없는 개똥 철학을 한번 지껄여 보면서 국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만족스러운 식사했네. 이게 밥이지, 이게 식사지. 알딸딸하게 집에 좋은데 숙소 그냥 들어가기가 아쉽네. 야, 얘는 길댕댕이야? 길댕댕이네. 야, 이 집에서 키우던 걸 누가 버린 거잖아.
허허, 불쌍한 놈 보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친숙한 게 여기 있어? 몰래 한국 들어온 거 아닙니다. 여기 몽골 맞습니다. 아, 이건 나도 깜짝 놀랐네요. 아이, 깜짝이야. 우와, street food. 아, one 라볶이? 한국에선 거의 안 먹는 음식인데 외국 나오니까 뭔가 끌리네. 야, 내가 살다 살다 라볶이를 내 돈 주고 사 먹네. 아, 이거는 진짜 술 만취했을 때 아니면 잘 안 먹는 음식인데. 아, 근데 외국 길게 나오니까 너무 먹고 싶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들면 안 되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러시아에서 진짜 마조히스트도 견디기 힘들 정도로 빡센 여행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몽골 들어와서 몸과 마음이 너무 편하니까 아, 이게 적응이 안 되네. 뭔가 여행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여행 좀 빡세야 되는 거 아닌가? 진성 마조히스트가 돼버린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이거? 아, 그리고 어제부터 러시아 욕을 너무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러시아도 여행하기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오, 하늘은 어찌 한국, 일본, 대만, 홍콩, 중국, 베트남, 태국, 필리핀, 라오스, 미얀마, 인도네시아, 인도, 파키스탄을 낳고 러시아를 낳았나이까. 오호, 원통하도다. 개들만 없었어도. 다 먹고 나니까 좀 맵네요. 내가 왜 떡볶이를 평소에 자주 안 먹었는지 한국에서의 기억이 다시 떠오르는 맛이다. 그래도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오, 죽겠다. 아우, 다시 보니까 진매 베이스였네. 아우, 어쩐지 맵더라. 몽골 사람들이 진순보다 진매 좋아하는 거 보니까 한국화 다 되긴 했네. 자, 러시아를 떠나서 몽골 울란바토르 무사히 도착했고요. 울란바토르에서는 조금 오래 머물러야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여행을 거의 쉬는 시간 없이 빡세게 달려와가지고 울란바토르에서 약간 재정비를 해야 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폭풍이도 중앙아시아를 넘어서 유럽까지 가려면 좀 대대적인 개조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한국에서 폭풍이 파츠를 많이 시켜놨는데 나담 축제 기간이랑 좀 겹쳐가지고 걔들을 수령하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근데 뭐 울란바토르 하루 있어 보니까 여기서 1년도 버틸 수 있을 것 같고, 절대 한국 식당이 많아서 그런 건 아니고, 해가 집에 갈 시간이 되니까 노을이 정말 이쁩니다. 그죠? 한식 배불리 먹고 막걸리 한 병 먹었더만 기분이가 너무 좋구만. 자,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 숙소 들어왔는데 숙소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카메라 다시 켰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기 있는 메인 불이 안 켜지고요. 저기 침대 위에 있는 불은 켜지니까. 그리고 아무리 쳐다봐도 에어컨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리셉션 내려가가지고 에어컨 어딨냐고 물어보니까 이게 에어컨이래. 이게 어떻게 에어컨이야. 실외기가 없는데. 이 숙소에 에어컨이 아예 없는 건 아닌 것 같은 게 밖에 보면 실외기가 있거든요. 다른 방엔 에어컨이 있는 것 같아. 큰 방으로 옮겨줘서 괜히 감동했네. 짐 4층까지 옮기더라도 에어컨 있는 게 이득 아닌가. 울란바토르가 일교차가 커서 밤에는 괜찮아요. 낮에 근데 날씨 보니까 35도인가 그까지 올라가거든요. 나 이거 어떻게 버티냐 여기서. 큰일 났고. 인터넷 속도에 모든 걸 투자해버린 숙소구나. 오늘 영상 진짜 끝.